삼성이 차세대 폴더블 경쟁에서 기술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고정밀 레이저 부품을 도입합니다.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에 맞춰 삼성도 레이저 가공 디스플레이 금속판을 탑재한 갤럭시 Z 폴드 팔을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선보일 계획입니다. 삼성은 애플의 폴더블폰 출시 움직임에 대응해 자사의 차기 모델인 갤럭시 Z 폴드 팔에 레이저 드릴링 공정을 적용한 고가 금속 플레이 부품을 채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삼성은 이를 통해 주름 없는 디스플레이 구현이라는 프리미엄 품질 기준을 강화하며 애플의 고급 시장 경쟁에 정면으로 대응할 전략입니다. 이 부품은 파인엠텍이 독점 공급하며 삼성은 기존 폴드 세븐 모델에 이어 차세대 제품에도 동일한 업체의 레이저 정밀 부품을 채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성은 이 같은 결정이 파인엠텍의 수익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으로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공급 단가가 상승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평균 판매 단가와 이익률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삼성은 부품 품질의 상향 조정과 함께 기술적 차별화 요소 확보에 집중하며 폴더블 시장 내 주도권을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파인엠텍은 이번 수요 대응을 위해 약 백칠십오억 원 규모의 대규모 설비 투자를 단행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칠 년 일월까지 단계적으로 생산 능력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삼성이 주도하는 수요 증가에 힘입어 레이저 가공 부품 시장은 고부가 가치 중심으로 재편될 전망입니다. 삼성은 단순한 부품 채택을 넘어서 기술 혁신을 통한 고급화 전략으로 접는 스마트폰 시장의 판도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애플과의 본격 경쟁이 시작될 이천이십육 년 삼성이 갤럭시 Z 폴드 팔이 어떤 성능과 디자인으로 시장에 나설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